이번에 이런저런 밸런스 패치를 잘한 것 같던데. 근데 하는 김에 레일건 관통력이나 데미지 둘 중 하나는 예전처럼 바꿔줘도 되지 않았을까? 나쁘지는 않는데 그 정도 롤백은 시켜줘도 괜찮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 씨발 잠깐만. 어우 쉣.
Calling in a hellbomb. Fire in the hole. Calling down a support weapon. Mag's empty.
What?
New mag. Engaging terminal. Hellbomb armed.
어우 시작하자마자.
Clear the area.
아 잠깐만요. 그치 나한테 와 차라리. 나이스. 시작하자마자 무슨 건십이야. 살려줘요. 방류시설 갑시다. 아 근데 파괴를 했는데도 원형은 거즘 그대로 남아있네요. 오토캐논이 오토마톤에서 되게 범용성이 좋아요. 오토캐논이 어떻게 보면 진짜 밸런스가 잘 잡혀서 나온 것 같아. 다른 거에 비해서 너무 강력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편의성이 뒤떨어지냐 또 그건 아니고, 사용처가 애매하냐 그것도 아니고, 범용성이 좋잖아요. 범용성이. 그러니까 다른 애들은 조금 한쪽으로 치우친 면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와우 와우, 화염방사기 한 방에 몇 명이 죽은 거야? 석궁? 웬 석궁? 뭐야 쟤? 잠깐만, <laughs> 너도 모드 쓰니? 해커인지 뭐든지 일단 모드가 열려있긴 하거든요. 세라 어서오세요. 뭔데 이거? 오, 아 탄창식이야? 생각보다 좋다잉. 야 이거 폭발이니까 혹시 되지 않을까? 안 되니? 아, 안 되네. 탄낙차가 심한가? 아, 탄낙차가 심하긴 하네. 생각보다 멀리 못 쏜다. 아, 어떻게 안 되니? 한 번에 5발씩이야? 장탄수도 생각보다 애매하다. 잠깐만. 이런 식으로? 석궁 5발 생각보다 애매한데? 성능이 나쁘지 않은 것 같기는 한데 이거 리드 샷을 때려야 돼? 무슨 석궁.
여기, 아, 이거
But
30m 그냥 쏘는데도 탄낙차 계산을 해야 되네. 발사할 때가 무서움이라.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처리될지 모르겠네. 발사할 때, 하긴 근데 석궁이니까 발사 자체는 무서움으로 처리가 되겠다. 내가 그거를 테스트를 해보진 못했는데. 아, crossbowgun은 일단 조명이 없네요. 당연한 거겠지만. 그러니까 진짜 완벽한 암살용 무기네. 데바스테이터스 방패 뚫고 그냥, 그러니까 스코차랑 똑같은 판정 같아. 도착해서 터지는 건. 근데 이제 탄낙차가 있고 쏘는데 조금 힘들다. 탄속이랑 탄낙차가 좀 있어 보이니까 플라즈마 샷건과는 좀 느낌이 다르죠. 어우야. 화염탄은 있어 보이네요. 쉣, 쉣, 쉣. 뭐요? 이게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터. 아, 기본 폭발 보니까 스코처보다 훨씬 넓네. 그래서 쓰러진 거였네.
Mag's empty.
어, 자, patrol 난 플란 있던 거에다가 어그로 끌린다 얘네들. 근데 그래서 그런가 데미지는 확실히 좋은 것 같아. 어, 봐봐. 아, 근데 다섯 발이 좀 문제돼. 이게 뭐 꽁트 찍니? 와, 이거 지랄. 아니, 데미지는 좋은데 폭발 반경이 너무 넓어요. 이거 3번 무기를 조금 같이 조합을 잘 짜봐야겠는데? 힘들어. 생각보다 힘들어. 오야, 한방. 그럼 이쯤 되면 궁금해지는 거. 안 됩니다. 대충 탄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는데 안 되죠. 380mm를 맞던 애들이라 몰라. 제대로 테스트를 해봐야 돼. 봐봐, 이렇게 자살한다니까. 폭발 반경이 넓어도 너무 넓어. <laughs>
Advanced weaponry. Cat back inbound.
이렇다니까? 안녕 얘네들아. 여기 상황이 어떻게 진행되니? 소리만 들어봐선 지옥 같기는 한데. 봐봐, 얘들 지금 석궁 못 쓰고 지금 그냥 권총 쓰잖아. 아, 쉣. 폭발 너머로 데미지가 들어는 가는데.
Pelican 1 approaching pickup. This is Pelican 1 preparing for touchdown.
제발.
Pelican 1 preparing to depart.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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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발. 아. <laughs> 씨. 바로 뭐 끝났겠는데? 야, 근데 이거 잠깐만. 구독, 유튜브는 구독, 좋아요, 제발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시청률은 6,000명, 7,000명이 보는데 구독을 안 해줘요.